혹시 어디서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휴대용 스피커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JBL 스피커 플립 5 휴대용 무선 투스 IPX7 방수 제품이 바로 여러분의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이 스피커는 놀라운 음질과 강력한 베이스를 자랑하며 어디서든지 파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IPX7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물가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비오는 날이나 수영장 파티에서도 걱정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가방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무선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. JBL의 시그니처 사운드가 담긴 플립 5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모든 장점을 갖춘 JBL Flip 5로 여러분의 음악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